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룻기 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 사백육 페이지입니다. 룻기 삼 장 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쉬지 아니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시편 백이십일 편은 제가 참 좋아하는 시편입니다. 어, 잠시 눈을 감으시고 제가 읽어드리는 시편 백이십일 편을 한번 듣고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네, 이 시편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사실은 하나님의 성실하게 일하심입니다. 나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은 내가 실족하지 않도록 졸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이신데 졸지도 않을 뿐 아니라 아예 주무시지도 않는 분이라고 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은 나에게 지속되고 있습니다. 나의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셔서 나를 지키신다고 이 시편은 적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낮에 떠서 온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해가 혹여 나를 상하게 하는 것을 막아주시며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고 그저 무념, 무상, 밤하늘에 떠서 있는 듯 없는 듯 세상을 조용히 비추는 달조차도 나를 해치지 못하도록 지켜주신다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으로 마지막 칠 절과 팔 절은 단지 위에서 말하는 어떤 제한된 상황을 모두 뛰어넘어서 나의 삶의 모든 것을 향해 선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심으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며 영혼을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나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겠다는 말씀으로 끝맺고 있습니다. 들어가고 나가는 것, 단순히 그것뿐이겠습니까? 나가서 다니는 그 모든 순간이 포함될 뿐만 아니라 다시 들어와서 내가 안전하게 거하는 그 순간까지도 그분이 지켜주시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 시편의 노래대로라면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내게서 떨어져 계셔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거꾸로 이런 시편의 노래가 지어졌다는 것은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의 곁을 떠나시는 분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사랑, 하나님의 쉬지 않고 일하시는 성실하심을 드러내는 그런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수많은 것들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없으면 절대 안 되는 것들이 많지만 그것들이 전부 우리의 눈에 다 보여지고 만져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누가 공기를 보았으며 그 형체를 알기나 했습니까? 그러나 공기가 없는 순간 이 땅의 모든 생물은 그 즉시 죽고 맙니다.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에게 공기가 부족하거나 없어지지 않도록 쉬지 않고 공기를 공급해 주십니다. 천체 물리학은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이해조차 하지 못할 수많은 법칙과 원리를 통해 이 우주 전체가 일정한 힘을 유지하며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고 움직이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그 법칙과 원리를 보거나 만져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 우주는 생성된 이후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그 질서가 깨지거나 힘의 균형이 무너진 적이 없습니다. 오늘 아침 떠오른 해는 저녁에 질 것입니다. 그러나 해가 지는 그곳에는 이제 막 태양이 떠오르는 아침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지구는 단 하루도 해가 비치지 않는 날이 없습니다. 한순간도 태양은 그 자리에서 벗어나 쉬거나 다른 일을 하지 않습니다. 달과 별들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균일한 힘을 나눠 가지며 일정한 법칙을 따라 움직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아니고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바람은 쉼없이 어디서 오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채 불고 있습니다. 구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순식간에 일어나서 천지 사방을 모두 뒤덮었듯이 온 하늘을 덮지만 어느 순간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립니다. 하나님이 아니고서 무엇으로 이 신비함을 설명하겠습니까? 철따라 꽃은 피고 지며 지표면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나무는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아도 스스로 혼자 매일 눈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씩 자랍니다. 온갖 이름 모를 모든 풀들은 제각각 자기 자리에 심어진 듯 뿌리 내리고 그렇게 한 해를 살다가 이름 없이 사라져가지만 우리는 전혀 인식조차 하지 못합니다. 공중을 날아올라 떠돌던 깨알 같은 들꽃의 씨앗들은 누구도 환영하는 곳은 없지만 자기가 내린 곳에 심어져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뿌리 내리고 싹을 틔우고 줄기를 뻗어 그 하찮은 생을 시작합니다. 이 지구상에 살고 있는 곤충이나 동물들의 이름을 여러분은 얼마나 아십니까? 장담컨대 내가 아는 이름보다 훨씬 더 많은 곤충과 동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하늘을 나는 새들을 보십시오. 계곡 한적한 곳에 조그만 개울이나 거대한 물줄기를 이루는 강물 속에 사는 그 많은 생물은 누가 만들고 누가 가르치며 누가 키우고 있습니까? 저 거대한 바닷속의 그 많은 생물은 우리가 평생을 살면서 이름조차 불러보지 못하는 것들 천지입니다. 이 모든 것을 생겨나게 한 그 힘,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지금껏 자신의 힘이 아닌 그들을 이끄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이 모든 질서와 조화를 이루며 그리고 자신들의 생을 연명해 갈 수 있었겠습니까? 비단 내 개인의 자고 일어남이 아니라 이 세상 호흡이 있는 모든 생명이 존재하는 한 하나님의 성실하심 때문에 그것들은 자신들의 수명을 다하기까지 존재할 것이고, 그리고 또 다른 생명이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 이 땅에 태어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도대체 무엇으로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을 움직이는 가장 크고 가장 작은 힘이며 가장 소중하고 또한 보잘것없는 모든 힘의 원천입니다. 즉, 이 세상에 존재하는, 존재하는 것은 다른 어떤 의미가 있다고 한들 그 자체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성실하심 때문에 그냥 존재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없었다면 결국 저와 여러분도 존재할 수 없으며 우리 모두의 인생도 절대 이어져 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상상을 초월한 긴장감 속에서 보아스의 세심한 배려로 룻은 타작마당의 그 밤을 무사히 보냈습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그녀에게 담아준 의문의 보리 여섯 알을 들고 귀가했습니다. 그렇게 힘든 순간을 감당하고 돌아온 룻에게 시어머니 나오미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짧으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오늘 이 말씀을 기점으로 룻과 나오미 이 두 여인과 보아스의 삶이 완전히 달라져 버렸습니다. 이전까지, 그러니까 룻이 보아스의 타작마당을 침탈하기 전까지 보아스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성경 속에서도 보아스의 존재는 정말로 정적이었습니다. 그냥 이 베들레헴 성의 유력한 기보르 하일로서 있는 듯 없는 듯 그저 자신의 위치에서 묵묵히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아스의 삶 자체는 바로 움직임 없는 깊은 호수와 같이 고요함 그 자체였습니다. 반면에 룻과 나오미는 어떻습니까? 이 두 사람은 상당히 동적이었습니다. 이주에서 살던 모압에서 큰 일을 겪고서 이 둘은 먼 길을 움직여서 베들레헴으로 옮겨왔습니다. 그리고 돌아오기가 무섭게 호구지책을 위해 바삐 서둘러 보아스의 보리밭으로 룻은 왔고, 정말 보아스가 봐도 칭찬을 아끼지 않을 수 없을 정도로 부지런히 움직여야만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움직이지 않으면 생명을 이어갈 수 없었기에 나오미도 룻도 늘 그 일상은 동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대조적으로 차별되었던 나오미의 가족과 보아스의 삶이 완전히 순식간에 역전되어 버렸습니다. 보아스의 정적인 삶은 타작마당에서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 정적인 삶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그의 고요함을 깨우는 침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룻이 자신의 이불을 들추고 들어온 바로 그 일입니다.
룻이 처음 보아스 앞에 나타날 때만 해도 오늘의 이런 결과로 이어질 것이라는 생각은 추호도 없었을 것입니다. 물론 친족이기 때문에 기업을 무르는 일에 대해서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본문에서 살펴본 바대로 그 일은 보아스보다 우선한 사람이 있었으니 보아스에게는 별다른 부담 없이 그저 어려운 이웃을 돕는 마음 정도로만 수용할 일이었습니다. 베들레헴 성으로 돌아온 엘리멜렉이 가족이니까 신경이 쓰이고 또 모두가 아는 것처럼 재산을 전부 처분하고 이주했기에 어떤 형편으로도 어떤 형편으로든 도움을 줄 생각은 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아스가 그런 행동을 하기도 전에 그의 눈앞에 나오미도 아닌 이방 여인 룻이 보리 이삭을 주우러 나타난 것은 참 의외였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보아스는 흡족했을지 모릅니다. 소문에 이방 땅에서 자신들을 홀대할 것이 분명한 이곳 이스라엘 한가운데로 시어머니를 버리지 않고 따라왔다는 그 나이 어린 과부가 대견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나오미가 아닌 이 이방 여인이 다른 곳도 아니고 자신의 보리밭에 이삭을 주우러 온 것을 보고는 보아스는 아, 그 소문이 사실이구나 라는 것을 확인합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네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예, 이미 보았지만 보아스가 지나칠 정도로 룻에게 환대를 하며 그녀에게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배려했던 것은 바로 이런 배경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다시 주목해 볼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보아스가 룻을 칭찬했을 때 한 말입니다. 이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보아스는 룻과 함께 하고 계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상황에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먼저 생각하며 룻에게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난 말씀에서 타작마당을 찾아와 자신의 이불을 들춘 룻에게 보아스가 한 약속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후반부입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무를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보아스가 비록 룻에게 호언, 호언장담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실제로 그가 얼마나 하나님의 의중에 따라 움직이려고 하는지를 잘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룻이 돌아간 후 나오미가 한 말에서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라고 한 것은 보아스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의중대로 이 일을 행하려는 것을 염두에 두고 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아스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고자 합니다. 나오미가 룻에게 한 말, 보아스가 쉬지 않을 것이라는 말은 바로 보아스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이제 성실하게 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와 같은 나오미의 이야기가 단지 그녀의 상상이나 짐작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씀은 충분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룻에게 먼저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라고 말했던 것도 그가 자신의 욕심이나 자신의 부족한 판단으로 이를 그르칠 위험을 배제하고자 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아스가 처음에 어떤 사람이라고 했습니까? 그는 정적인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나 보아스가 정적인 것은 그의 존재 방식이 고요했다는 것이지 결코 그가 게으르거나 나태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보아스는 더욱 구체적으로 자신이 하나님 안에서 해야 할 일에 대해 성실하게 움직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라고 한 것입니다. 자, 보아스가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기 위해 얼마나 성실하게 움직일 것인지 나오미의 이 한마디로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성실하신 하나님은 과연 어디서 지금껏 무엇을 하고 계셨을까요? 이 룻기를 통한 하나님의 성실하게 일하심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꼭 한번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서두에 보았던 그 시편의 내용을 떠올려 봅시다. 그 하나님께서 과연 이 베들레헴 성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어떻게 간섭하고 계셨을까요?
처음 엘리멜렉의 집안이 예루살렘을 떠나기를 작정하셨을 때도 하나님은 그 가정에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그러지 않았다면 과연 이 집안에 그 모압 땅에서 어찌 룻과 같은 사람이 며느리로 들어올 수 있었겠습니까? 비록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여호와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신 땅을 버리고 세상 욕심을 따라 자신들의 꿈을 이루고자 베들레헴을 떠났을지는 몰라도 하나님은 그들의 생각과 달리 그곳 이스라엘 땅, 그들이 거주하던 베들레헴만 갇혀 계시던 분이 아니셨습니다. 엘리멜렉의 가족이 자신들은 하나님을 떠났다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성실하심으로 그들과 동행하고 계셨습니다. 아니, 어쩌면 이보다 더, 이전보다 더 하나님의 동행하심은 친밀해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에 대한 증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이민 가정 위에 친밀하게 더욱더 가까이 함께 하시지 않았다면 어떻게 룻이 하나님을 알 수 있었겠습니까? 비록 엘리멜렉과 그의 두 아들이 모두 생명을 잃었지만, 그래서 나오미의 가슴 한켠에는 하나님을 향한 불같은 분노의 마음이 일어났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나오미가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손길이, 그 친밀함이 그녀의 눈앞에 펼쳐져 있었으니 그 증거가 바로 룻이었습니다. 나오미는 자신과 그리고 처한 상황을 부정하기 위해 그 책임을 모두 하나님께로 전가하지만, 도리어 룻은 자신이 선택하고 결정하여 행하고자 하는 일에 하나님의 당위성을 거듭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더욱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나오미의 가족 위에 함께 하실 때 룻의 삶이 어떠했느냐는 것입니다. 룻은 그 하나님을 향해 성실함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보아스가 룻을 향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된 것도 바로 그녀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아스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듯이 그런 그녀의 하나님을 향한 성실은 이제 자신을 맞이할 보아스에게도 그대로 이어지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의 기자가 고백하며 노래하고 있는 그 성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가까이 계실 때는 우리 역시 하나님을 향해 성실할 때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성실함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의지를 쫓아 그 길을 열심히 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놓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 길을 간다는 것은 그것은 나의 성실함이죠. 그것은 내 욕망에 충실한 것이고 그 충실함의 결과는 결국 내가 드러나는 것뿐입니다. 내 뜻, 내 의지, 내 욕심이라는 주머니를 그저 가득 채우는 일일 뿐입니다. 그것은 결코 신앙의 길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앙의 삶이 아닐 뿐 아니라 하나님과도 무관하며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올 수도 있는 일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집중해서 읽고 또 하나님의 중심으로 향하는 기도를 드리는 이유는 항상 내 삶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고 올바른 선택을 하고자 함입니다. 그런 노력들이 늘 우리에게서 성실하게 일어날 때 우리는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의중을 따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나오미의 말에 주목해 봅시다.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나오미가 룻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기다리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오미의 말에 담긴 의미는 자칫 인간의 의지로, 인간의 판단으로 하나님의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늘 우리가 그래왔듯이 기다리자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라고 말한 의미를 이제 이 앞 문장과 연결지어서 생각해 봅시다. 나오미는 보아스가 어떤 사람인지 잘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나오미가 지금 룻에게 기다리라고 말한 그 의미대로 이 말을 함께 연결지어서 해석하자면 보아스가 이 일을 성취하기 위해 하나님을 향해 성실을 다할 것이라는 뜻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오미는 평소 보아스가 살아온 신앙의 연륜 속에서 그가 어떤 모습을 취할 것인지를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보아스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에 반응하여 하나님을 향해 성실하게 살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늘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망각하지 맙시다. 앞서 읽어드린 시편의 노래를 항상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며 그 성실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또렷이 의식 가운데 기억하며 사십시다. 우리가 그 사실을 망각하지 않는 한 우리는 가장 신실한 신앙인으로 하나님을 향해 성실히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늘 하나님의 선한 의지를 선택하며 살 것이고 우리의 욕심이나 허황된 욕망을 따라가던 헛된 삶은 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와 함께 살고 싶으십니까? 이 땅에서 여러분에게 최고의 만족을 주는 사람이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영원히 여러분의 곁에 함께 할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때가 되면 떠나버릴 존재입니다. 우리와 영원히 변함없이 함께 할 분은 성실하신 그분, 우리 하나님 뿐이십니다. 그분과 영원히 함께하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그분을 향해 성실함으로 다가가는 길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실하신 하나님을 향해 쉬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이끄시며 보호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결코 망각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허황된 우리의 욕망을 버리고 내 생각과 고집에서 벗어날 때 하나님의 선한 손길에 온전히 붙잡힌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도 우리 삶의 모든 감각을 하나님을 향해 열게 해 주십시오. 깊은 말씀의 세계로 매일매일 다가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중심을 향한 간절한 기도로 늘 하나님의 뜻과 길을 밝히 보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 순간 선택하고 결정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의지와 부합하는 결과가 되게 하시고, 그래서 보아스와 같이 늘 하나님의 성실하심에 함께 참여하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